고!
우와, 어떻게 하셨지?
<laughs> 내 옷 색깔 좀 봐.
잠깐만, 난 그냥 검정색인데?
카이는 불의 수호자다. 뜨겁게 타오르고 있지. 제이는 파란색이고 번개의 수호자다.
<laughs> 제 능력은 완전 다양하죠. 발명도 하고 건축 설계도 하고 요리도 잘하는 편이고 시불축흥적으로.
수다의 수호자 같아.
컬은 검정색 닌자다. 바위처럼 단단하지. 흙의 수호자야.
만나서 반가워. 내가 도와줄게. 잘 들어둬. 난 세상 그 무엇도 무섭지가 않아.
드래곤은 무섭다며?
드래곤은 이 세상 동물이 아니거든? 분명히 이 세상이라 했어.
자는 하얀색 닌자야. 얼음의 수호자란다. 자는 뛰어난 직감을 갖고 있지.
제 직감으로 볼 땐 얜 너무 진지해서 탈인데요.
너도 직감이 있냐?
<laughs> 카이가 농담한 거야. 지난번에 얘기했잖아. 유머 감각을 키우라고.
그래.